오늘은 창립 예배와 임직 감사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기쁘고 감사하신가요?
네.
우리가 이렇게 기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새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새일에 속한 사람이 아니었다면 새일회가 창립된 지 몇 년인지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새일에 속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이 우리에게 기쁘고 우리에게 감사할 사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일에 속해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많은 일들을 보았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앞으로 살아갈 것이고 그렇게 15주년, 16주년, 17주년을 계속해서 맞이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하여 설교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20절에서 22절 말씀을 보시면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나의 기준 없이 나의 기준은 너의 기준에 맞춰라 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님께서는 율법 없는 사람에게는 율법 없는 사람처럼 되셨고 있는 사람에게는 있는 사람처럼 되셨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기준 없이 상대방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기준을 모두 상대방에 맞췄다는 것입니다. 나의 기준을 모두 다 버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것이 어려운 일이 돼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23절 말씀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 하고 있습니다 라고 기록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지 할 준비가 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기준을 맞춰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행동하는 것은 우리에게 힘든 일이 되고 하기 싫은 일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기쁜 일이 돼야 하고 당연한 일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새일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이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우리는 할 수 있고 이 일 외에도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앞으로도 쭉 달려가야 합니다. 지금 들은 말씀, 이제까지 들었던 말씀, 또 앞으로 들을 말씀들을 기억하시면서 새기시면서 앞으로 우리가 이뤄갈, 또 하나님께서 이뤄주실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면서 끝까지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새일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새일에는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새일이라는 공동체가 세워졌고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새일에 있는 이유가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새일에 있는 시간이 오래되어서 그의 정에 휩쓸려서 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안에 존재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새일에 존재하고 앞으로도 새일에 영원히 함께하고 하나님 나라를 영원히 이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27절 말씀에 보시면 사도 바울님께서 계속해서 자격이 미달될까봐 두렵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도 스스로를 계속해서 돌아봐야 합니다. 세일에 있는 안일함에 속지 말고 세일에서는 기도회, 또 예배, 모든 것 하나하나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기도를 드리고 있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돌아보시면서 진짜 세일에 속한 사람 우리 모두 되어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함께 기대하면서 함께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